좋은 친구. 코코에게 아주 특별한 공이 생겼어요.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해서 만든 코코만을 위한 공이지요. 코코는 언제나 신나게 공을 가지고 놀았어요.
초롱초롱 예쁜 눈 나는 야코코. 오똑오똑 귀여운 부리 나는 코코.
코코가 흔들흔들 그네 위에 앉아서 노래를 부르네요.
초롱초롱 예쁜 눈 나는 야코코. 오똑오똑. 아, 공이 굴러간다.
코코는 공을 주우러 달려갔어요. 코코는 깃털 앞에 앉아있는 참새 두 마리를 보았어요. 보들보들 깃털은 재미있는 놀잇감이 되지 못하네요. 참새는 코코의 공을 부럽게 바라보았어요.
저 공 너무 예쁘다. 깃털보다 재밌겠다. <laughs> 안 돼.